저는 건강을 지키려고 먹은 음식 때문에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날 의사 선생님이 제 차트를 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식습관은 나쁘지 않은데요. 문제는 너무 한국식으로 건강하게 드셨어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건강하게 먹어왔는데 내가 뭘 잘못했지? 자극적인 음식도 피했고 인스턴트도 거의 안 먹었고 아이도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만 골랐는데요. 그런데 제 몸속에서는 염증 수치가 조용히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염증은 아프다고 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혈관을 갉아먹고 장을 약하게 만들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피로, 뱃살, 관절 통증, 피부 트러블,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넘겼던 증상들. 그 원인이 매일 먹던 음식일 수도 있다면 여러분은 계속 드시겠습니까? 지금부터 한국인 대부분이 안전하다고 믿고 먹는 염증 폭탄 음식 5가지, 제가 직접 겪고 알게 된 이야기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진간장, 한국인이라면 거의 매일 씁니다. 국에 넣고 나물 무치고 조림하고, 저도 간장은 콩으로 만든 발효식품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게 설마 몸에 나쁠 리가 없잖아. 그런데 제가 알게 된 사실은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시중에 파는 진간장의 상당수는 자연 발효 간장이 아닙니다. 염산을 넣어 단백질을 강제로 분해하는 분해 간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몸에 부담이 되는 물질들이 생성되고 염증 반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더 아이러니한 건 이 방식은 시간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 20세기 초 일본에서 개발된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정작 일본에서는 건강 문제를 인식하고 이 방식의 사용을 크게 줄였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매일 먹고 있을까? 단무지, 아이도 먹고 김밥에 꼭 들어가고 채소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성분표를 보는 순간 손이 멈췄습니다. 정제 설탕, 합성 감미료, 빙초산, 색소, 보존료. 이게 채소 맞나? 이 조합은 장내 유익균을 줄이고 장 점막을 자극해 저등급 만성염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이유 없이 배가 더부룩하고 아침마다 몸이 붓는 느낌이 있었는데 설마 단무지 때문이었을까? 이때부터 가볍다, 순하다는 말이 절대 안전의 기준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맛살은 생선으로 만든 단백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분, 설탕, 식물성 유지, 인공향료의 비중이 훨씬 큽니다. 대표적인 초가공식품이죠. 이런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지방 축적을 촉진하며 혈관 염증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생선인 줄 알고 먹었는데 내 몸은 이미 가공식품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거야. 어묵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선이라고 믿었지만 정제 전분, 나트륨, 식용유, 각종 첨가물이 함께 들어갑니다. 특히 튀긴 어묵에는 산화된 지방이 많아 염증 반응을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묵국을 먹고 나면 이상하게 몸이 더 무겁고 목이 마른 날이 많았습니다. 그게 단순히 짠맛 때문만은 아니었구나. 마지막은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요구르트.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한 병씩 마셨습니다. 하지만 작은 병 하나에 각설탕 3개에서 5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당분은 장내 유해균을 늘리고 오히려 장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장을 살린 게 아니라 괴롭히고 있었구나. 염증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다들 먹잖아. 이런 선택이 쌓여 몸을 바꿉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끊는 게 아닙니다. 알고 조금씩 바꾸는 것. 자연 발효 간장으로 바꾸고 단무지 대신 생무채를 먹고 무가당 요거트를 고르는 것. 그 작은 선택이 몸의 미래를 바꿉니다. 나는 이제 익숙함보다 내 몸의 신호를 믿기로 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유행이나 개인 의견이 아니라 의학 영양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지금의 건강을 만들고 앞으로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앞으로도 중장년에게 꼭 필요한 검증된 건강 이야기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